여보세요?
예, 여보세요?
네.
네, 안녕하세요. 이거 혹시 1406 차주분 되시나요?
네.
장애인 주차구역에 주차되어 있는 거 우연히 봤는데,
아, 죄송합니다. 제가 뺄게요, 지금.
아니요, 아니요. 장애인 주차 표지 있는데 아니신가요?
맞아요. 근데 제가 안 올려놨나요, 표지를?
표지는 있어요. 표지 있는데 유효기간이나 이런 게 안 적혀 있어가지고 정상적인 표지가 맞나 싶어.
아, 그러네. 네. 잠깐만요. 제가 잘못 올린 것 같아요.
네.
옛날 거 올린 것 같네요, 제가.
그럼 이거는 유동적으로 선생님 주차할 때마다 위에 올리시는 건가요?
선택적으로 하는 건데 원래 주차 그게 있어서 제가 지금 다시 다른 걸로 바꿀게요.
네. 아, 일단 네, 알겠습니다.
혹시 죄송한데 신고나 그런 걸 하셨나요? 혹시 잘못하셨까 봐.
아, 예, 일단 신고를 일단 하기로 했는데,
왜냐면
죄송합니다. 제가 바로 와서 다시 할게요. 신고 좀 안 했으면 좋겠는데 부탁 좀 드릴게요.
약정 끝난 인터넷과 정수기 가만히 있는 사람만 손해라고요. 쓰던 요금 그대로 새 제품 받는데 안 할 이유가 없죠. 매월 10,000명 이상 신규 가입 역시 업계 1위인 이유가 있었네요. 인터넷 TV 47만원, 정수기 30만원, 둘 다 바꾸면 최대 77만원, 설치 당일 지급, 인터넷 가전 렌탈 알뜰폰까지 모두 아정당이 답이었어요.
어떻게 된 건가요, 이 표지가?
저 지금 왔는데 이 보호자나 아버지 명의 되는 거거든요.
네. 네네. 네네, 그거 확인했습니다.
네, 이거 맞고 이 날짜가 이렇게 지워진 거거든요. 원래 있는데 지워져가지고 제가 다시 재발급을 받아야 하는데 제가 이게 아니요, 이게 보광동이면 서울이에요.
네. 네네네.
저는 여기 사니까 갈 시간이 못 받아서 쓰고 있는 건데 오늘 애기가 갑자기 이거 때문에 오늘 어쩔 수 없이 여기로 데리고 간 거예요.
네네.
제가 뺄게요.
표지는 만기가 지난 지 오래됐나요?
아니요, 안 지났어요. 아니요, 안 지났어요.
아니요, 안 지났어요. 만기 안 지났어요?
네, 근데 안 적어줘가지고 다시 재발급 받으러 가야 되는데 못 받은 거예요.
아, 그럼 이제 살아있으면 제가 신고를 해도 어차피 반려가 되거든요.
죄송한데 혹시 몰라서, 왜냐면 아버님이 최근에 이거를 장애인 그거를 취소를 하셔가지고 네, 차량 명의를 저한테 넘어온 거죠.
취소를, 아, 명의를요? 네네.
죄송한데 한 번만 좀 고려를.
일단 그거는 이제 구청에서 판단을 해서 차량 명의 같은 경우는 이제 감경이나 아무튼 계도가 될 수 있거든요.
아, 진짜 죄송한데 제가 최근에 엊그제도 한번 급한 경우 있어가지고 제가 지금 죄송하다고 신고 좀 붙여달라고 요청을 했는데 오늘도 별로 안 하려고 했는데 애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오늘 하루만 이렇게 주차를 했거든요.
네네.
신고 좀
저번에도 그럼 걸리신 건가요?
예, 그래서 안 했어요.
안
근데 애기 때문에 아까 집에 애기 지금 하는 바람에 갑자기 화장실 간다고 갔다가 옮기려고 나오는 찰나에 지금 안 나와가지고요.
일단은 한 번 또 걸리셨는데 또 하신 거면 상습적인 부분이어가지고
죄송합니다. 진짜 안 그럴게요. 일단은
그때 그러면 그 말씀드려가지고 그 과태료 부과가 안 됐나요?
아니요, 확인을 해보니까 그 당시에 정확히 설명을 드리면 그때 확인했는데 만료가 된 지 며칠 안 지났다고 어쨌든 지났기 때문에 안 된다는 거예요.
아, 네.
이게 그래서 거의 200만 원에 아니 20% 했으니까
160만 원. 예, 알겠습니다.
그래서 진짜 죄송한데 이번만 좀 봐주시면 안 될까요?
한 번에 모르겠는데 두 번을
이제 나는 사용 안 하겠습니다.
일단은 그때도 에서 걸린 건가요?
네, 맞습니다. 제가 이거 거주지가 그러다 보니까
아, 일단은 봐드리는 건 힘들 것 같습니다. 일단은.
제가 죄송한데 누구신지
저 지나가다 우연히 봤습니다. 예.
진짜 한 번만 봐주시면 안 될까요? 진짜 죄송합니다. 이게 150만 원은 진짜 적은 금액이 아니라서 진짜 저는 절대로 안 그럴게요.
<laughs> 적은 금액이 아니신데 또 하셔가지고
아, 애기가 화장실 너무 급하다고 그래가지고 얘 어쩔 수 없이 얘를 데리고 간 거예요, 지금. 그래서 그래서 전화 오냐고 했는데 나오는 찰나에 전화 와가지고 저는 한 번만 부탁드리면 안 될까요? 진짜 죄송합니다.
일단은 뭐 구체적인 하면 제가 답변 드려야 될 것 같아요.
진짜 안 해주면 안 될까요? 아, 진짜 제가 드릴게요. 150만 원이 너무 커서 저희가 진짜 한 번만 드릴게요. 제가 진짜 친구 한 번 안 해주면 안 돼요. 진짜 이제 안 쓸게요. 안 쓰겠습니다, 이제 이거.
그거에 대해서
진짜 진짜 그렇게 안 그럴게요, 진짜. 보시다시피 애기 때문에 그런 거라. 그래도 좀 해주십시오. 진짜 한 번만.
일단 꼭 하니까 그거야 소리가 별로 안 나니까 일단 예, 뭐 가보겠습니다.
아, 선생님 진짜 진짜 한 번 생각 좀 해주십시오.
두번 한 거기 때문에 네, 그건 좀 힘들 것 같습니다.
아, 그래서 제가 아까 사실 그렇잖아요. 애기 때문에 화장실 가려고 그랬어요. 아, 왜냐면 지금 아이가 지금 있는데 애가 화장실 너무 급하다고 그래가지고 진짜 간 거예요. 지금 나왔잖아요. 화장실 하고 나온 다음에 사람 전화로 지금 본 거예요. 제가 뭐 어디 가서 뭐 전화보고 그런 게 아니잖아요.
일단 그 부분도 구청에서 이제 제도를 이 신청 기간에 말씀을 잘 해야 되는 거예요.
아, 근데 해도 제가 듣기로는 최대한 50%밖에 감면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.
일단 뭐 그거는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담당자 재량도 있고 뭐 자세한 건 알 수 없고
진짜 그래서 신고 안 해주시면 진짜 부탁드려요. 사장님 진짜 부탁드릴게요. 사장님.
일단 가보시죠. 예.
진짜 안 그럴게요. 진짜 사장님 진짜 부탁드릴게요. 진짜 계속 제 애기가 있는데 부탁드리는 이유는 진짜.
다른 사람들 지금 사냥하러 가야 돼가지고
네, 사장님 진짜 한 번만, 진짜 한 번만 고려해.
일단 안될 것 같습니다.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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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
네. 죄송합니다. 제가 닦아드릴게요. 죄송합니다. 아유, 50만 원인데. 사장님, 제가, 사장님, 그러면 제가 필요하시면 제가,
아니 아니 아니요.
네.
돈 준다고요, 돈.
필요하시면 제가 많이 알려드릴게요.
아니요, 안 팔면 될 것 같아요.
진짜 사장님, 저 금액이 너무 커서 그럽니다. 저희 진짜 부담을, 지금 차가 좋은 차도 아닌데, 저희 차가. 그 가족이 굉장히 부담스러운 적은 금액이 아닙니다.
일단
아, 진짜 한 번만 사장님 부탁드릴게요. 사장님.
제가 진짜 힘들어가지고.
아, 사장님 진짜 사장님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. 진짜 부탁드립니다, 사장님. 아, 사장님.
아, 안 됩니다, 안 됩니다. 제가 어제
돈 몇십만 원 드리면 안 돼요. 사장님, 아, 진짜 그거는 제가 사장님 개인적으로 말씀드린 거예요. 지금 사장님 그냥 한 번만 드릴까요? 사장님, 한 번만 드릴까요? 그 사장님 말씀하신 거 다 아는데 다음부터 절대 안 그러고 이거 진짜 안 쓰고 할 테니까 한 번만 진짜 배려해 주시고요. 진짜 한 번만 배려해 주십시오. 진짜 안 하겠습니다. 이제 절대 안 할게, 노력이 아니라 안 할게요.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, 사장님.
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